상남자 빙고. 집에서 팬티 외 다른 의복 걸치지 않음. <laughs> 야, 근데 초졸이 왜 상남자야? <laughs> 아니, 야, 이거는 거의 없잖아. 머리, 야, 야, 이건 나 안 되겠다. 난 상남자가 아닌데? 야, 아버지가 죽었거나 수감 중인데 이게 왜 상, 이게 왜 상남자야? 이게 왜, 이게 왜 상남자야? 어. <laughs> 면도날이 녹슬어 있음. 와. 핸드폰 한 번 쓰고 부셔버림. 피곤하면 그 자리에 누워서 잠. 이거는 가방 지갑 안 씀. 벽돌 베고 잠. 야, 벽, 야, 벽돌 베고 잠은 약간 오 층 미만은 창문으로 뛰어내림. 엄마 부를 때 이, 이름으로 부름. 아니, 야, 이거는 씨발, 야, 이건, 야, 이게 상남자의 기준이라면 나는 애다. 그냥 개 쌍놈 새끼, 개 쌍놈 새끼인데 그냥 두 개째.